프란치스코가 프란치스코에게, 분도 출판사에서 펴냈습니다. 아시시의 프란치스코가 바티칸의 프란치스코에게 자신의 이름을 교황명으로 선택한 프란치스코 교황에게 보내는 격려와 당부의 편지가 실려 있습니다. 물론 여기 실린 14통의 편지들은 모두 허구입니다. 그렇지만 13세기에 활동했던 가난과 평화의 성인 프란치스코의 생각과 활동이 그대로 담겨 있어 다시금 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안심이 되는, 다른 한편으로는 불편한 마음이 드는 편지들을 통해서 시급한 개혁이 필요한 오늘날 교회 현실을 비판적으로 조명하고 앞으로 교회가 나아갈 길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